Girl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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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s.
뭐야? 야, 너네 다 왜 마스크를 쓰고 있니? 뭐, 단체로 감기라도 걸렸어? 무슨 일이야 이게? 에? 무슨 냄새? 에? 내 담배 냄새 때문에 지금 다들 마스크 쓰고 있는 거야? 어머머. 내가 한 가지 간과했네. 우리 직원들이 싫다고 하면은 뭐 대표인 내가 희생을 해야지. 오케이! 선언할게. 오늘부터 나 이세리는 금연을 하겠어. 뭐 금연 그까짓 거 뭐 어렵겠니? 응? 자, 다들 회의하자, 회의. 그래가지고 이번에 뭐 이번 달에 우리가 아, 그 뭐 의견이 있으면 다들 말을 해봐. 어, 어. <laughs> 어, 너무 자연스럽다, 자연스러웠어. 야, 이거 갖다 버려. 갖다 버려, 갖다 버려. 한번 뱉은 말은 지켜야지, 그치? 응. 다시 하자. 그 벨벳 트레이닝, 트레이닝 어때? 핑크, 그 핑크 트레이닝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이렇게 습관이 무섭다, 얘들아. <laughs> 습관이 무서워. 어머. 야, 그래, 회의는 이 정도로 하고 그러면은 우리 밥 먹자. 자, 점심 타임! 와, 와, 어, 맛있어. 야, 얘들아, 내가 오늘 담배를 안 폈잖아, 한 번도. 어, 나 하나 느낀 게 있어. 뭐냐면은 담배를 안 피니까 새로운 맛이 느껴져. 진짜로. 나 이거 순댓국 이런 맛인지 나 처음 알았잖아. 나 들깨, 들깨 냄새 나 처음 맡았어. 어, 그리고 막 그 후각도 예민해지나 봐. 어. 너, 너 스칼렛 너, 너 향수 뿌리지? 나 몰랐어, 얘. 나 몰랐잖아, 진짜. 어. <laughs> 응. 어머, 나 지금까지 씨 털고 있었니? <laughs> 습관이 이렇게 무서워, 얘들아. 다 먹었으면 가자. 어. 계산 내가 할게. 가자. 아, 맛있게 잘 먹었다.
나 뭐 문제 있나? 나 먹자마자 이렇게 신호가 오니. <laughs> 아, 아 맞다. 담배. 알렉산드라, 담배 버렸어? 나 담배 안 피면서 똥 싸본 적 없는데. 우선, 우선 갔다 올게. 진짜 버렸지? 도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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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 없으니까 안 나와. 아. 나 똥이 안 나와. 나 못 쌌어 결국. 아 맞다, 나 동대문 가야 되는데? 동대문 가기 전에 그 담배 한 대 피면 안 되겠니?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담배 피기 딱 좋은 날씨다. 아, 동대문 가기 전에 담배 한 대 정도 괜찮잖아! 알았어, 약속 지켜. 갔다 올게. 담배 피기 딱 좋은 날씨인데. 아, 더워, 더워. 아, 일 잘하고 있었니? 아, 그래. 나 입이 심심해가지고 뭐 먹을 거 없나 해서 샀지. 너네도 먹어, 먹어. 먹어. 이건 안 돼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입이 심심한가 몰라, 나는. 주문 좀 많이 들어왔어? 애들아, 문 좀 열어놓고 좀 해. 환기도 좀 시키고. 오늘 청소했니? 너네 오늘 아침에 와서? 어? 이봐, 이봐, 이봐. 먼지 봐, 먼지 봐. 우리 환경을 깨끗이 하자, 애들아. 어? 우리가 그 계속 있는 데인데 이렇게 더럽게 생활해야 되겠니? 내 눈에만 보이나 이런 게? 회의 끝났으면 이런 것도 갖다 놨다 이렇게 놔또 저, 저 옷도 저, 저, 저거 다 내가 이거 원단시장 갔다 왔어? 사장님한테 전화했어? 공장? 봐봐. <laughs> 왜 이런지 모르겠네. <laughs> 왜 이렇게 자꾸 미안 미안 얘들아 미안. 어디가 어디가? 갔다 와 화장실. 어? 아 너네 할 일 해, 할 일 해. 나, 나 신경 쓰지 마. 나 신경 쓰지 마. 진짜 신경 쓰지 마. 나, 나 괜찮아. 나 괜찮아.
근데 얘들 아까 내가 화내서 미안해. 좀, 좀 추운 거 같지 않니? 나 그리고 좀 잠 와. 어, 이, 이것 좀 뜯어줄래? 알렉산드라 고마워. 얘들아, 한번 피면 끊기 힘드니까 너네 피지 마. 어? 뭐? 아, 그거 너네 알아서 해. 아, 피팅 모델? 야, 아무나 해. 그 수지, 수지 해, 수지 해. 아, 이거 건물? 그래, 뺀다 그래. 너네 알아서 해, 다. 어, 해. 다 아무거나 해. 아, 너네 알아서 해, 다. 어. 나한테 물어보지 마. 나 모르겠어. 어, 전화 왔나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대답을 안 하세요? 전화를 하셨으면서? 어? 거꾸로 들어. 어? 왜 거꾸로 들었지, 내가? 여보세요? 어, 끊겼네. <laughs> 뭐야? 나 피라고? 왜 갑자기? 내가 피라면 필 것 같아, 이것들아? 그래서 내 목표는 뭐냐면, 그러니까 이번 달에 우리가, 어, 최종 일 등을 찍는 거야. 어때? <laughs> 어때, 어때? 괜찮지? 그, 우리 쇼핑몰, 대한민국 쇼핑몰 일 등을 찍는 거지. 오케이, 가능? 우리가 못할 게 뭐 있어? <laughs> 야, 과자 좀 먹으면서 해, 먹으면서. 과자 좀 먹어! 알렉산드라. 얘들아, 나 이거 초콜릿 싫어해. 야, 내가 과자 먹는 거 봤니, 평생? <laughs> 먹으면서 하자, 먹으면서. 어?